네, 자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와, 자, 오늘 이 자리를 축하해 주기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자, 이렇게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자, 이렇게 기쁘고 좋은 날 이 자리를 함께 빛내주시고 또 축복하러 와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께 양가를 대신하여 다시 한번 네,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며, 자, 자, 오늘 또 정말 너무나도 아름다운 우리 양가 어머니께서 우리 두 사람의 앞날을 환하게 밝혀주시기 위해 입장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양가 어머니께서 입장하실 때 여러분 모두 우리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양가 어머니 앞으로 입장해 주시죠. 자, 여러분 오늘 양가 모친께서 밝히시는 이 촛불은 앞으로 우리 두 사람이 그려나갈 미래가 환하게 빛나기를 바라는 우리 부모님들의 간절한 바람이 담겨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 양가 어머니께서 우리 단상에 닿을 때까지 계속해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시 한번 자, 우리 뒤쪽을 주목해 주실까요? 자, 그렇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자, 우리 신랑 준이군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자, 우리 신랑 오늘 모습이 마치 지금 로봇 같아요. 너무 긴장해가지고. 자, 긴장도 푸시고 좋습니다. 자, 이게 멋진 우리 신랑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여러분, 오늘 신랑 어떤가요? 평소보다 잘생겼나요? 자, 놀랍게도 한 세 번 대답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신랑 오늘 잘생겼나요? 자, 오늘 우리 신랑이 잘생기고 멋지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박수와 함성 보내주시죠. 아, 좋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축복 속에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 입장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자, 여러분이 보내시는 축복의 박수와 함께 자, 그녀만큼 멋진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은 힘찬 발걸음으로 입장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그렇습니다. 자, 오늘 결혼식의 진짜 주인공이죠. 자, 오늘만큼은 세상 누구보다 가장 아름다운 우리 신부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뒤쪽에 분을 주목해 주시죠. 신부님 나와주시죠. 자, 여러분 오늘의 아름다운 주인공 신부님을 박수와 함께 맞이해 주시죠. 자, 이제 여러분이 보내신 축복 속에 오늘의 아름다운 주인공 신부님이 입장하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가 크면 클수록 또 환호성이 크면 클수록 우리 신부의 입장이 더욱 아름답고 빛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아름다운 주인공 앞으로 입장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부 입장!
자, 이제 두 사람이 아름답고 성스러운 약속의 장소에 섰습니다. 자, 이제 두 분이 서로 마주보고 지금처럼 서로를 존중하고 또 존경하는 마음으로 부부로서 첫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인사해 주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자, 우리 행진에서 가장 최고의 박수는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시는 어, 기립 박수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괜찮으시다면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두 분의 마지막까지 축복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아직 일어, 일어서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우리 두 분이 행진할 때 일어나셔서 우리 축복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이 표현할 수 있는 최대 박수와 함성으로 우리 두 사람의 밝은 미래를 함께 축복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새 출발하는 두 사람 앞으로 행복한 나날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